안녕하세요. 심쿵타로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아, 이번 주제는 삼 개월 이내에 나에게 새로운 사람이 생길 것인가로 정해보았습니다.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카드 중에 마음에 드시는 숫자를 정하시기 바랍니다. 오 초 뒤에 일 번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일 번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음... 이번 주제가 삼 개월 이내에 나에게 뉴페이스인 분을 만나게 될 것인가인데요. 어, 일 번을 뽑으신 분들은 조금 어, 오월 초에도 왜 나타나지 않지? 라고 할 정도로 조금 어, 만남이 쉽게는 이루어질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어, 조금 시간을, 시간을 두고 보면 한 오월 중순 이후부터는 어, 새로운 사람이 들어온다 라고 보여집니다. 새로운 사람은 조금 뭐 이렇게 국가 공무원, 네, 뭐 공무원이시든 아니면 뭐 이렇게, 어, 직장에서 조금 상사거나 아니면 대표이거나 이런 분들의 여성이든 남성이든 분을 만나시지 않을까 하는데요. 그런데, 어, 그분이 너무 매력이 많아서 그럴까요? 음, 지금 일 번을 뽑으신 분들이 조금 마음을 조금, 음, 졸이시고 불편함을 조금 느끼는 그런 감정, 감정으로 조금 치우치시는 그런 일들이 조금 발생할 것도 같아요.
음, 그분이 조금 인기가 많으신 분이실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능력이 조금 많으신 분, 남들이 볼 때는 어우, 음, 적지 않이 부러움을 살 수 있는 그런 분을 만나실 것 같네요. 그런데 조금 시간이 뭐 급박하게 며칠 내로가 아니라 조금 기다려야 된다. 조금 오월 한 중순쯤 이렇게 만나볼 수 있다. 그런데 이게 운명카드가 나오는 걸 봤을 때는 운명적인 만남일 수 있다. 그 운명적인 만남이 어, 경쟁자들도 굉장히 많다라고도 보여지는데요. 그러나 내가 그분과 지속적으로 만날 수 있는 음, 그러한 위치에 있게 된다. 그리고 그분은 나만을 바라보게 된다. 어, 오월 중순에 만나는 운명의 새로운 나의 짝, 그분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일 번 리딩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이 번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음, 사귀시는 분과 음? 연인이 있으셨던 분들 같아요. 이 번을 뽑으신 분들은 그분을 떠나보낸다. 응? 이별과 동시에 새로운 만남을 갖게 되는데요. 어, 전에는 없었던 감성적으로 좀 많은 감성이 발달하신 분, 그 다음에 어, 새롭게 만나지시는 분은 예전에 만났던 그런 분이 아니고 뭐 연예인 쪽에 있는 분이거나 좀 유명세를 타고 있는 분을 만나실 수 있다. 그런데 음, 여행지라든지 아니면 뭐 어디서 만났을까요? 여행지 같은데요. 여행지라든지 아니면 친구의 소개로 전에 만나셨던 분과 뭐, 어, 무슨 답답한 일, 힘든 일, 이런 일로 헤어진 것에 대한 뭐 그런 괴로움 이런 거를 달래신다고 여행을 떠났다든지 그랬는데 우연히 만나는 그런 분이셨다. 그런데 어, 나에게 즐거움을 주고 나의 어떤 기쁨이 뭔지를 아는 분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분하고는 굉장히 오래도록 어, 인연이 좀 이어질 걸로 보여집니다. 음, 오월 중순, 유월쯤에 만나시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그리고 이분은 굉장히 유명하신 분인 것 같아요. 음, 뭐 예능인이든 아니면 뭐, 음, 음악을 하시는 분이시든 음악을 하시는 분이 아니실까라는 생각도 들고요. 그런데 어쨌든 감성이 풍부하게 열린 그런 분을 만나실 것 같습니다. 음, 좋은 인연 이어가시도록 기도드립니다. 음, 이번 리딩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삼 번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음? 바로 불꽃이 튀네. 어. 어. 뉴페이스가 삼 개월 이내로 나에게 만남이 주어지겠는가? Yes네요. 바로 열정적으로 만남이 시작된다. 아니면 지금 현재 뭐 알고 계시던 분이 아니면 어, 마음속에 두고 계셨던 분과 격렬하게 애정이 싹 튼다. 열정을 불태울 수 있는 그런 시기가 되었다. 그리고 하늘에서도 도움을 준다.
그 균형 감각을 가진 여러분의 마음, 감성이라든지 뭐 정서적인 거라든지 이런 것들이 전부 균형적으로 너무 아름답게 두 분이 만날 수 있는 시간들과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충분히 주어진다. 이렇게도 볼 수 있겠네요. 삼 개월, 삼 개월 안에 지금 현재 불붙고 있는 어떤 분이 계시지 않나 싶어요. 삼 번을 뽑으신 분들은. 음, 그렇다네요. 지금 현재 만나고 계시는 분과 <laughs> 뭐, 음, 계속 진행 중이시라고 나오는데 삼 번 분들은 새로운 뉴페이스가 아니라 새로운 어떤 열정의 시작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삼 번을 뽑으신 분들 리딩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좋은 인연 좀 오래도록 지속하시는 것도 조, 좋게 하늘에서 돕고 있다 이렇게 보여지니까 좀 오랜 기한 음, 자주 싸움을 하시나 봐요. 사랑 싸움을 자주 하시는데 어, 이런 분들은 소통의 시간을 좀 가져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지금 이분들은 딱히 새로운 인물이 나타난다가 아니라 지속적인 이분과의 어떤 연결을 이어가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좋은 인연이니까 계속 음, 좋은 인연으로 만들어 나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삼 번 리딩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사 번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삼 개월 이내에 인연은 생기겠네요. 새로운 뉴페이스가 나타난다. 어, 그분과 어, 상당히 좋은 시간들을 보내기도 하고 굉장히 자유로운, 어, 여직 만나지 못했던 그런 인연을 만나셔서, 어, 어, 신의 도움을 받는 그런 사람, 사랑을 하겠다. 그리고 존경도 받는 그런 사랑을 한다. 이렇게 보여지는 걸로 봐선, 음, 여러분이 굉장히 아름다운 사랑을 하실 것 같네요. 음, 어. 전에는 조금 불편하고 힘든 뭐, 어, 관계를 이어가는 그런 상태로, 어, 시간을 보내시는 그런 분을 만나셨다면 지금 현재는 새롭게 만나시는 분은 나의 어떤 마음을 자유롭게 해주고 불편하지 않게끔 도와주려고 애쓰는 모습들이 보여지고요. 그리고, 음, 사랑하는 그 마음이 되게 자유스러운 기분도 들게 한다. 그리고 행복하다. 어, 이렇게 읽혀집니다. 전에 너무 힘드셨나 봐요. 좋은 인연으로 만나니 이번에 만나시는 분과는 오래도록 즐거운 시간들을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사 번 리딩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 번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음, 계속 지켜보고 있다. 지켜보고 있는데 말을 안 하고 있다. 그분이 가까이 오려고 노력은 하고 있는데 가까이 올 수가 없네요. 음, 철벽을 치고 계시다? 오 번을 뽑으신 분들은? 근데 지켜보고 계시는 분들은 좀 많으신 것 같아요. 매력적이신 분이고 그 다음에 어, 여러분들에게 편안함을 주는 그런 성향을 가지신 분인데 늘 혼자 고독한 거를 즐기시는 분들이 오 번을 뽑으신 분들이 좀 많으신 것 같습니다. 그러나 운명이라는 거는 다가오고 있다고 얘기를 하네요. 운명의 시간들은 다가오고 있어요. 지켜보는 분들과 좋은 일들이 생겨난다. 음. 연락이 오게 되고요. 그리고, 어, 즐거운 마음으로 술을 나누는 친구가 되기도 하고 음악, 음악회를 간다든지 데이트 장소가, 어, 편안한 그런 공간들, 좀, 어, 연극 공연이라든지 아니면 뭐 그런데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그런가 봐요. 주택으로 나오네요. <laughs> 집 안에서 어? 뭐 음악 감상을 한다든지 영화를 본다든지 이런 데이트를 하실 수 있겠다. 그리고 두 분이 전부터 지켜보던 분이 누군지를 알고 계시는 분이시라면 이번엔 좀 평화적으로 함께 무언가를 같이 하려고 노력을 하게 된다. 그건 운명이다. 뭐 이렇게 나옵니다. 삼 개월 안에 이런 일들이 일어난다면 음, 곁에 있는 분이시네요. 멀리서 찾지 마시고 곁에서 연락을 주시면 함께 즐거운 시간들을 보내셨으면 합니다. 오 번 리딩 여기서 마치겠습니다.